안녕하세요. 말량 홍챠뉴스의 베이컨입니다. 말량 홍챠 블레이드볼 대회가 열린다고 합니다. 전국 방방곡곡의 마랑이들이 참가를 위해 모였습니다.
자, 말량홍차배 블레이드볼 선수권 대회!
와, 시작이다! <laughs> 시작이다!
<laughs> 마롱이들 점프 점프! 자, 오늘 블레이드볼 대회를 위해서 전국 방방 곳곳의 마롱이들을 모셔봤습니다. 마롱이들 소리 질러!
수!
<laughs> 대회는 토너먼트식으로 삼 판 이 선승제로 진행됩니다. 자, 오늘 홍챠가 준비한 상품은 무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늘 일 등한테는 듀얼 검 선물로 드립니다.
뭘 준비했지? 와, <laughs>
자, 그럼 일 번부터 우리 인터뷰를 진행을 해볼까요?
이곤이를 닮았다.
자, 일 번 선수.
안녕하세요. 저는 베이컨이고요. 오늘 일 등을 하기 위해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이야,
일 등을 하겠다.
멋진 포부다.
오! <laughs>
<laughs> 자, 그럼 이 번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빡빡이입니다. 전 사람들을 웃기게 하고 일 등의 자리를 먹으러 왔습니다.
와, 두 번째 친구도 일 등을 먹으려고.
오, 오늘 일 등을 노리는 사람이 아주 많은데요.
오호호.
자, 이제 삼 번 선수 모셔보겠습니다.
삼 번 선수 특이점이 승수가 일입니다.
뭐죠? 아니, 이런!
<laughs>
안녕하세요. 환불가남입니다. 인생은 운칠기삼, 초심자의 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요, 화이팅입니다.
오늘 운칠이 제대로 보여주길 바랍니다. 자, 그럼 사 번 선수 모셔보시겠습니다. 우후!
와우.
저는 저의 마스터 웨
마스터 왜건?
마스터 웨폰 곡괭이와 함께
아, 마스터 웨폰.
곡괭이가 아주 멋집니다. <laughs>
일 등을 쟁취하겠습니다.
이야, 멋집니다.
아, 화이팅입니다.
곡괭이와 함께하는 사 번이었습니다.
곡괭이 화이팅.
자, 그럼 오 번 선수 나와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땅치입니다.
우후! 이야!
오, 뭐야 뭐야, 텐션 뭐야. <laughs>
자, 오늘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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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등을 차지하러 왔고요. 어, 성순아, 잘 보고 있니? 내가 꼭 일 등에서 너한테 자랑질하러 갈게. 성순아, 딱 기다려.
그래,
내 눈을 꼭 바라봐.
꼭 바라봐.
안녕히 계세요.
아유, 좋습니다.
좋아 좋아. 갑작스런 영상 편지 너무 좋아.
자, 이끼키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모스크바에서 건너온 스나이퍼입니다. 이 무기, 스나이퍼를 이용해 저는 모두를 한번 암살해보겠습니다.
멋있다, 멋있어.
와.
<laughs> 슈!
스유.
자, 다음 선수 칠 번 선수 모셔보겠습니다. 어?
어, 익숙한 얼굴이다. 끔찍한 시간을 보내고 싶어. 아무튼 저 와우이고요.
<laughs> 와우이고요.
<laughs>
재미로 참가해봤습니다. 끔찍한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좋아. 와센즈.
팔 번 친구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의 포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이길 거예요.
<laughs> 귀여워.
이 친구를 보면 모든 것에 집합됩니다. 베이컨 헤어, lucky block 옷.
그리고 고양이 얼굴도 있어요. 연습 게임 한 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완벽해!
와, 떨린다!
<laughs>
서로 기선제압 들어가는 거야. 가자. <laughs>
내가 이길 거야. 다 비켜!
떨린다!
과연?
오오오, 오, 한 명이 탈락했어.
아, 전 말량님이 데스 슬래시 써도 이길 수 있어요.
와, 진짜?
오, 자신감이 엄청난데요? 이야! 누가 펄스 썼어!
와, 누가 진심으로 하고 있어. 와. <laughs> 와, 홍챠 금단의 스킬을 꺼냈구나.
오!
<laughs>
아! 아!
말하다가 날아가 버렸죠?
나 허리 긁고 있었는데.
<laughs> 자, 말량님, 오늘 블레이드볼 경기를 같이 중계하게 됐는데요.
<laughs>
어떠십니까? 마롱이들의 열정이 느껴지십니까?
아, 마롱이들이 생각보다 너무 뜨거워.
이번 경기 참가번호 일 번과 팔 번의 경기가 되겠는데요.
과연 무슨 스킬을 들고 왔을까?
무조건 포스 필드를 들고 올 것 같습니다.
아, 풀도 들고 왔을 것 같은데.
오, 시작합니다!
자, 일 대일 시작합니다. 첫 번째 깔끔하게 받아치면서
좋습니다. 브이비티 선수 일 번 선수 공을 받아칩니다.
방, 방금 사나운 편향인 것 같았거든요?
과연 사나운 편향을 들고 왔을까요? 저 가만히 있는 선수.
자, 멈춰서서 여유롭게 치고 있는 모습.
아!
<laughs>
참가번호 일 번 선수가 첫 승점을 가져갑니다.
무슨 스킬이었지?
스킬 쓰지 않은 것 같아요.
와우, 럭키 샷으로 이겼군요. 첫 번째 판을.
이 회전 과연 누가 승점을 가져갈 것인가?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가자.
받아치는 팔 번 선수. 팔 번 선수의 스윙. 일 번 선수 받아칩니다. 어? 방금 그거 뭐였나요? 펄스였나요?
저도 몰라요.
펄스를 써서 상대방의 스킬을 막아버렸는데요.
<laughs> 아, 그렇군요. 펄스로 막아버린 거네.
자, 완전히 실력으로만 승부하겠다. 나는 스킬 같은 것은 필요 없다. 일 번 선수의 포부가 느껴집니다.
좋아, 공이 휘고 있어요.
오, 자, 오! 방금 전에 공격이 들어갔거든요. 이야!
아, 베이컨 선수가
일 번 선수가 두 번째 승점도 가져가면서 참가번호 일 번이 첫 번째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경기 가볼까요?
이 번 대 칠 번 경기가 곧 시작이 되겠습니다. 아지노, 아치노 카타를 보여주겠다는. <laughs> 자, 이 번 선수를 제가 지금 보고 있는데요. 어?
자, 센즈 vs 뭐죠? 센즈 대 대머리.
아!
아, <laughs> 센즈가 터졌어요.
아! <laughs> 잠깐만.
뭘 볼 시간이 없었어요. 이거 어떡해요? 우리 방송 분량 큰일 났다.
아무것도 볼 시간 없이. 방금 전 손이 떨렸다고 합니다. 센즈 선수.
대회니까 당연히 손이 떨릴 수밖에 없어요. 긴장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 긴장 컨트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이제부터 제대로 보여주겠다. 진정하게 무서운 경기를 보여주겠다 하던데 과연 어? 센즈가 드디어 뭔가 스킬을 사용했는데요.
오, 좋아 좋아. 스킬을 올려서 한번 공의 속도를 증가시켰어요.
아! 그러나 <laughs> 센즈 선수가 끔찍한 시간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아, 하지만 <laughs> 몇, 몇 번 받아치지 못하고 끔찍한 시간이 끝나버렸네요.
삼 번 대 육 번. 자, 이번에는 어떻게 예측하십니까? 어떤 스킬이 나올 것 같습니까, 말량님?
아, 저는 개인적으로 쿼드 점프나 플랫폼 이렇게 딱 보는 맛이 있는 스킬이 나오면 좋겠거든요.
좋습니다. 삼 번 선수. 삼 번 선수. 어!
오, 점프! 말하는 대로 점프가 나왔어요.
쿼드 점프 나, 나왔거든요?
이거죠?
어, 어!
와, 랩처!
랩처 나왔습니다.
랩처를 받아쳤어요.
아! 그러나!
와, 이끼끼 선수! <laughs>
그러나 너무 빠른 공에 그만 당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아,
삼 번 선수.
환불 선수 랩처를 받아칠 거란 예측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대처를 못한 거죠.
긴장을 아주 많이 한 것 같은데요. 자, 갑니다. 이 회전 갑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와, 정말
승리를 꼽...
정말 스나이퍼였어요.
아! <laughs>
환... 자, 환불 선수 <laughs> 첫 번의 충격 때문에 <laughs>
첫 번째 충격 때문에 말을 잃었습니다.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말 잃고 가만히 섰죠. 잘했어요.
아주 멋졌습니다.
오, 아주 유력한 후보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아주 유력한 우승 후보예요.
자, 사 번과 오 번.
갑시다. 덤비세요.
그렇죠.
랩처 한번 받아칩니다.
스킬이 아! <laughs> 그렇지만 당해버렸습니다.
아! <laughs>
사 번 선수 엄청나게 빠른 공에 그만 실력이 굉장합니다. 자, 마롱이들의 경기 사 번과 오 번.
랩처 받아쳤어요.
아! <laughs> 랩처를 받아치면 당황해버리는군요.
아, 아쉽습니다.
사 번 선수 당황해서 그만 손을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laughs>
이끼끼 선수와 에이비씨 선수. 오, 둘 다 지금 상황에선 유력한 우승 후보예요.
자, 중간 인터뷰 한번 들어가고 사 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불꽃 튀는 팔 강 아주 잘 중계했습니다. 분량이 너무 없었습니다. <laughs> 불량 소년이군요.
자, 그럼 사 강에 진출한 우리 선수들의 인터뷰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선수, 자, 이쪽으로 와주세요. <laughs> 좋다.
자, 일 번, 이 번 선수 서로 어떤 스킬을 사용할 예정인지 진짜로 알려줘도 좋고 가짜로 알려줘도 돼요.
가짜로 알려줘도 좋습니다. 가위바위보처럼.
랩처입니다.
랩처를 사용하겠다고 하시는데요. 이 번 선수는, 자, 일 번 선수는 어떤 스킬을 사용하실 예정인가요?
풀이라고 말했는데.
아, 풀이라고 말했어요?
그렇군요. 풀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왠지 풀은 진짜 풀 쓸 것 같아. <laughs>
과연 이 선수들이 이대로 갈까요? 아니면 중간에 스킬을 바꿀까요? <laughs> 자, 일 번과 이 번 경기부터 먼저 시작을 해볼까요? 자, 드디어 일 번과 이 번 사 강 매치가 시작되는 것 같은데요. 말량님, 어떻게 보십니까?
와, 정말 대박인데요. 풀 대 랩차면 저는 사실 풀이 좀 더 이기기 쉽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랩처의 무서운 강속구도 무시할 수는 없죠. 어, 경기 시작된 건가요? 어, 경기 시작된 것 같은데요?
자, 좋아요. 가볍게 치면서 시작합니다.
자, 일 번 선수 계속 가드를 하고 있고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서로 받아치면서 서로의 스킬을 재고 있어요.
오, 일 번 선수가 스킬을
방금 풀이 아니라 펄스를 쓴 것 같거든요.
바꾼 것 같거든요. 펄스로.
바꿨어요.
자, 자, 일 번 선수 슬슬 랠리가 지금 길어지고 있습니다.
자, 공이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자, 붙었어요. 경합 시작.
아,
아하! 이번 선수의 승리로 돌아갔습니다.
이 번 선수 완벽한 반응 속도로 일 번 선수를 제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자, 삼 초 후 게임 시작됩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와, 이 선수 스킨은 꾸미지 않았지만 숨겨둔 실력이 어마어마해요. 자,
그렇습니다. 역시 스킨이 다가 아니에요. 이야, 받아치는 일 번 선수.
한 판을 줬기 때문에 풀로 진짜로 바꿨을 수도 있거든요. 이 판 지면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일 번 선수 이 판 지면 안 돼요.
자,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자, 풀 쓰기 정말 와우.
어? 어! 이야, 방금 그 엇박 뭐죠?
그러니까 공을 휘게 만들어서 엇박으로 상대의 박자를 무너뜨렸어요.
이야, 역시 이 번 선수 엄청나게 노련한데요. 인터뷰 시간을 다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와, 말량홍차님 들어왔다. 사랑해요.
나도 나도 사랑해.
<laughs> 어, 육 번 선수, 오 번 선수, 모스크바 암살자 대 고릴라 선수거든요.
<laughs>
내 눈을 똑바로 바라봐야 내가 이긴단다.
<laughs>
너희 머리를 없애주마.
우기기, 우기기. 내가 이기겠다. 우기기.
좋아요. 둘 다 어떤 스킬 쓸 건가요?
엄청난.
오 번 선수, 육 번 선수.
맞아요, 맞아요. 어떤 스킬 쓰실 건가요?
저는 풀을 쓰겠습니다.
오,
오, 좋아.
저는 플랫폼을 쓸 것입니다.
플랫폼! 와,
근데 플랫폼이 뭐예요?
그 위로 올라가는 거.
I have a gun.
자, 과연 어떤 선수가 이길까요? 두 분 다 캐릭터성이 굉장히 강한 선수들인데요. 말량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와, 이거는 좀 쉽지 않네요. 둘 다 전판에 보여줬던 모습들이 상당히 매서웠어요. 이게 저의 직감이라고 할까요? 모스크바 선수 상당한 매서움을 가지고 있어요. 플랫폼을 고르겠다는 저 여유. 하지만 플랫폼이 아니라 다른 스킬을 고르겠지.
<laughs> 과연 그럴까요?
<laughs>
아, 근데 정말로 플랫폼을 사용할 수도 있다. 어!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좋아요. 경기 시작됐습니다. 오, 대시예요. 역시 바꿔 끼웠죠. 오, 대시 vs 그림자 분신술.
오! 그림자 분신술을 사용했습니다. 한번 막아내고요.
와, 좋아요, 좋아요. 목숨 하나 더 있죠.
자, 어! 모든 분신, 어!
좋아, 대시로 한번 노렸습니다.
대시였죠? 와!
와우! 모스크바 한승을 가져갑니다.
그러면 이 회전은 어떻게 보시나요? 브리핑과 다른 스킬을 사용해가지고 굉장히 당황했는데요.
이 회 때는 무조건 고릴라 친구가 풀을 써야만 해요.
그런가요?
어, 그림자 분신술!
그림자 분신술을 또 꺼냈습니다.
여기서 스나이퍼 선수가 풀 스킬을 쓴다면 정말 쉽게 이길 수 있거든요.
과연 그럴까요?
여기서 이제 대시를 쓸지 어떤 스킬을 가지고 있을까요? 거리를 멀리 하는 거 보니까 풀인 것 같은데요?
과연 풀일까요?
이 거리는 풀입니다.
오!
어, 대시였어요!
아!
대시였어요!
대시입니다! 바꾸지 않고 대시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와! <laughs>
이끼끼 선수가 결승으로 올라갑니다.
<laughs>
이제 결승만 남겨놓고 있는데 말량님 어떠십니까?
너무 재밌네요. <laughs>
<laughs> 좋습니다. 그럼 결승전 인터뷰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여기서만큼은 정말 풀을 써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풀을 강력한 스킬로 예측을 하고 계신 건가요?
그럼요. 풀 한번 박자만 잘 꼬면 무조건 이기는데 여기서 스킬로 화려한 모습을 보여줄지 아니면 풀을 쓸지 어떤 선택을 하실 겁니까?
저는 솔직하게 랩처를 사용하겠습니다.
전 또 랩처를 하겠습니다.
어?
어.
랩처 대 랩처 미러전!
랩처 대 랩처?
암살이면 혹시 거짓말이야?
암살자답게 거짓말로 랩처를 선택했다고 말한 걸 수도 있죠? <laughs>
<laughs> 맞아, 그것도 전략이야.
자, 뜨거운 봉! <laughs> 봉한 건가요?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자, 드디어 고대하던 결승입니다, 말량님!
와, 정말 여기까지 올 줄은 몰랐습니다. 두 선수 다 정말 치열해요.
맞아요. 아주 잘하는 선수들이 모였어요.
둘 다 랩처 스킬이라고 했는데 랩처 스킬은 서로 붙지만 않으면 위험하지 않거든요.
두 분 다 승수가 삼백 점대 그리고 킬수도 이천 점대로 아주 비슷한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여기서 붙으면 랩처라는 뜻인데 서로 거리를 벌리고 있어요. 이러면 랩처의 가능성은 사실 좀 낮다고 보-, 봐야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서로 잘 받아치고 있는데
어! 점점 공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점점 공이 빨라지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과연! 자, 치열합니다.
와, <laughs> 치열해요.
아주 치열해요.
어! 야!
정말 랩처를 썼어요.
공격에 들어갔지만! 와!
붙었습니다.
아!
아!
화려한 랠리 끝에!
디더블유제이디 선수
이야, 랠리가 엄청난데요?
역시 삼백육십 승은 그냥 쌓은 게 아니다.
이 번 선수가 첫 번째 승점을 가져가면서 육 번 선수 조금 위험에 몰렸지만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인지. 자,
여기서 무조건 풀을 써야 된다고 봅니다. 스나이퍼 친구가 풀을 써서 한 라운드를 가져가야 다음 라운드를 바라볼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멈췄다 갔다 하면서 간을 보고 있죠.
자, 과연 어떤 걸까요?
어?
풀이에요. 와, 랩처로 풀을 한번 튕겨냈습니다.
어? 이야! 방금 전에 박자가 한번!
야, <laughs>
어? 이야! 박자가 한번 꼬였음에도 불구하고!
와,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요. 풀 쿨타임까지만 버티면 되거든요, 또.
아주 화려합니다. 어? 그렇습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이야, 아주 치열해요. 두 분의 박자 감각이
와, 공이 살짝 느려졌어요. 공의 박자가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시 들어가는데요.
자, 와!
이야! 무동의 이 번 선수!
와!
이 번 선수의 화려한 공으로 스나이퍼 선수가 이 등으로 대회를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자, 모든 경기가 끝났습니다. 오늘의 우승자는 이 번 선수. 역시 스킨이 정말 고인물 스킨이긴 하죠.
야!
<laughs>
솔직히 이길 목적으로 나오진 않았지만 이겨서 기쁘고 다들 잘하셔서 재미있었습니다.
와!
어?
라고 했어요, 채팅으로.
와, 너무 멋있어.
짜릿한 경기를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증정!
와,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laughs> 나 처음 봐.
와, 레전드 삼천오백 원짜리!
이 곰 처음 봐. 이야, 쌍검이 생겼어.
<laughs> 날개가 있는데?
날개가 달렸어.
<laughs> 멋지다!
좋아.
자, 그리고 참가해준 다른 마롱이들한테는 이 검 한 개짜리를 모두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하나, 둘, 셋! 찰칵!